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제는 좋은 일만 많으시고 집안의 경사가 많이 들어올 겁니다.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선생님, 오늘은 제가 2025년 하반기 우리 65세 신축생 소띠분들 운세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 선생님이 보실 때 일단 이분들 작년 한 해나 올해 상반기까지는 좀 어떻게 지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네. 네. 작년에 이분들이 몸이 좀 아프지 않았을까?
네.
몸이 아파서 우리가 침대면 침대, 소파면 소파, 그냥 바닥이 몸이 눌 수 있는 곳에는 다 누워있는 형국이 된다 그래.
네네. 네네.
이렇게 좀 쓰러져 있고 엎어져 있고, 의욕도 없고, 응?
네네네.
마음이 착잡했을 것 같아.
네네네.
착잡해. 그냥 몸이 무거우니까.
아, 그래요?
여기 아프고 병원에 가면 별것도 없는데 자꾸 이상해 몸이 아프네. 그래서 병원에 가서 헛돈도 많이 쓰고 사기도 좀 많이 당하고, 이게 믿었던 형제나 부모나 친구가 됐던,
건강적으로. 네네네.
동업자가 됐던 그 사람들이 내 걸 다 뺏어가지고 다 챙겨가. 금은보화를 다 챙겨서 갖고 도망가는 형국이야. 그니 몸은 안 아플 거예요? 마음은 안 아플 거예요?
아이고.
사지본 내가 다 아프다 그래.
그럼 어떻게 보면은 금전, 사람, 건강 다 잃었던 그런 하반기랑 작년 한 해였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정말 슬픈 날이었죠. 슬픈 고령을 내가 며칠 살다가 이렇게 고통스러운 날이 있었을까?
네네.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을까? 응?
네네네. 알겠습니다.
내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몸이 아플까? 마음도 아프고 몸도 아프니 살 의욕이 없었다 그래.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남몰래 눈물 많이 흘리시면서 어떻게든 버텨오셨는데 이제 하반기로 가면은 좀 풀리셔야 될 것 같아요, 이분들. 하반기 운세 좀 어떨까요?
당연하죠. 사람이 너무너무 슬프고 힘들다고 해서 맨날 슬픈 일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네네.
근데 다행히도 운이 들어왔습니다. 운이 열려.
네네.
우리가 그냥 지나가던 사람이 이 집에 가가지고 이 집에는 뭐 저기 한 게 어딘가 내가 뭔가 어떤 사람한테 도움을 주고 싶어.
네네네.
근데 사람들마다 그동안 나한테 다 새까만 안경을 쓰고 나를 쳐다봤다면 이제는 진짜 돋보기를 쓰고 나를 쳐다보는 형국이 됐어.
네네.
정말 사람을 알아보는 그런 주변에서 사람을 알아보는 거죠.
아, 주변에서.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손길이 굉장히 따뜻한 손길이 많이 들어옵니다. 도움의 손길. 그리고 이게 천근만근 몸이 아팠던 사람도 이제 의사 박사를 잘 만나서, 응? 사람 의수를 잘 쓰고 가령 이런 데 들어 이런 신축생들은요 이런 데 와서 불공을 좀 많이 드려야 돼.
네네. 음,
그래야지 하는 일도 더 잘 돼.
네네네.
정말 이 조상이 도와주는 사람이거든.
음, 네네네.
하늘이 도와주는 분이고. 그래서 올해는 이제 놓고 하는 대로 하나하나 문이 그래도 쑥 열립니다. 네.
음, 주변에서 좀 인정을 받는 그런 시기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선생님.
그렇죠.
음, 네네네.
인정도 받고, 사람이 우리가 뭐 하나 망가졌는데 거기에 약이 없어. 몸이 어디가 망가졌다 해도 약도 없어서 그 치료를 못한다 그러잖아요.
음, 네네.
근데 그 약이 생약이 어떻게 웬찮게 돈도 없었는데 돈도 누가 줘서 그 약을 먹고 내 몸이 낫는 형국이야. 그거같이 좋은 게 없습니다.
음,
암만 금전이 좋다 해도 몸이 일단 좋아야 좋거든요.
음,
근데 약의 덕도 크게 보는 운이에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확실히 운기가 정말 많이 바뀌신 것 같은데, 이 사람 문제, 금전 문제, 이런 것도 해결이 좀 될 수 있을까요?
해결이 나죠.
음,
이 사람이 주위에서 돋보기를 쓰고 내가 사람을 진짜 옳은 사람을 하나 찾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왜? 다 내가 사람이라서 그 사람이 나한테 다 도와주지는 않아요.
음,
정말 귀인이 정말 착한 사람이 어딘가 투자를 하고 싶어.
네네네.
근데 이 신축생 여러분들한테 뭔가 투자를 하고 싶고 주위에서라도 옆에서도 이렇게 나를 끌어준다니까요.
음, 음,
너가 앞만 봐도 당신 같은 사람은 없다고. 내가 도움의 손길을 줄 테니까 이거 갖고 도움 한번 해보라고.
네네네.
단 1,000만 원이든 2천만 원이든 누가 도움의 손길이 되면 그걸로 일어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네네네.
이를테면 그런 아무것도 진짜 먼지털 하나 없다고 해도 그런 운입니다. 그러면 내가 그게 발판이 돼서 일어나거든요.
음, 네네네.
그러면 날 뭘 믿고 마음 하나 믿고 정직한 거 하나 믿고 제가 투자를 하고 싶다든가 투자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사람이 귀인이 들어오는 운이에요.
야, 알겠습니다. 그럼 진짜 지금까지 고생하셨던 것만큼에 대한 좀 보상이 이루어지는 그런 시기네요, 선생님.
큰 보상이 오죠. 운도 들어왔기 때문에.
음, 네네.
운이 들어오고 내가 마음도 이제 입이 말문이 딱 막혔던 사람도 말문이 열린다 그러잖아요.
네네.
근데 나쁜 말만 나왔던 사람이 좋은 말이 이제 나오고 웃을 일이 생기고 그만큼 나한테 행복이 온다는 소리야.
음,
나는 도대체 인생이 뭐야 그랬다가 그러면은 악밖에 안 나오거든.
네네.
근데 이제는 이 치아, 하얀 치아가 쫙 열려.
음,
웃음, 입이 귀에 걸리고.
네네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행복해야 웃잖아요.
그렇죠.
행복한 나날이 이렇게 돌아옵니다.
알겠습니다.
축하드려요.
좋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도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우리 65세 신축생분들 정말 이제 경사난 일만 가득하기 때문에 이 좋은 운기 꼭 잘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짧게 부탁드릴게요.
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제는 좋은 일만 많으시고 집안의 경사가 많이 들어올 겁니다. 축하드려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